박문수가 합천 원님일 때 일이다. 합천 해인사로 가느라고 땀을 뻘뻘 흘리며 올라가는데 계곡 시냇물 사이로 콩나물이 몇 가닥 떠내려왔다. 그 모습을 본 박문수가 쯧쯧하고 혀를 찼다.
이 뜨거운 여름에 시원한 곳에서 쓸데없는 도나 닦는다고 앉아있는 주제에 입에 들어가는 음식을 귀한 줄도 모르고
그렇게 서너 걸음 뗐을 때 허겁지겁 어린 행자가 뛰어오는 것을 봤다. 무슨 일인가 하고 보니까 시냇가로 뛰어들어가더니 양손으로 콩나물을 떠서는 숨을 휴호하고 내쉬더니 조심해서 들고는 절로 올라갔다.
해인사는 역시 해인사구나 하고 탄복하면서
함부로 생각했던 자신을 나무랐다. 해인사에 들어간 박문수는 주지의 인도 아래 해인사 경내를 돌아봤다. 돌다 보니
수행 중이니 들어오지 마시오.
라고 쓰인 곳이 있었다.
여기가 그 이름도 유명한 해인사 선방이구나.
짓궂은 생각이 든 그는 모르는 척 말을 건넸다.
해인사 스님들이 도가 높다고 소문이 자자하던데 선방 구경을 했으면 합니다.
주지가 곤란한 표정을 지었다. 공부 중에는 비록 주지라도 선방에 드나드는 것이 금지되어 있기 때문이다. 그래도 어쩌겠나. 천하의 박문수가 부탁하는데 박문수를 데리고 선방으로 살그머니 들어갔다. 방문을 조금만 열고 한참 수행 중인 모습을 보여주는데 이 일을 어쩌나. 그때가 음력 칠월이니 한여름이었다. 백여 명의 스님이 좌복 위에 열을 지어 앉았는데 모두 약먹은 병아리처럼 꾸벅꾸벅 졸고 있었다. 능청스럽게 박문수가 물었다.
지금 저 스님들이 뭐 하고 있습니까?
누가 봐도 수좌들은 앉아서 졸고 있었다. 안 그래도 무위도식한다고 사대부들의 뒷말이 많은데 제대로 걸린 것이다. 할 말이 없는 주지가 눈만 끔뻑거리고 있는데 옆에서 시봉 들고 있던 어린 행자가 눈치를 채고 얼른 끼어들었다.
원님, 저건 말입니다. 우리 스님들이 동서남북 사방 공부와 여덟 군데 팔방 공부를 다 끝내고 이제 마지막 남은 깨달음의 마지막 고비인 시방 중의 마지막인 상하 양방 공부를 하느라고 위로 쪼고 아래로 쪼고 있는 겁니다.
행자의 말을 들은 박문수의 입에서 감탄이 흘러나왔다.
천하제일 도량 해인사라는 말이 과연 틀린 말이 아니었구나.